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으로 인도하는 김영선 목사입니다. 예레미야의 별명이 바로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경고를 목이 터져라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남유다가 멸망하는 모든 과정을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반전의 책, 그리고 역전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가운데서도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반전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이 도성을 두고 전쟁과 기근과 염병을 만나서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들어간 도성이라고 말하지만 똑똑히 들어라. 내가 분노와 노여움과 울화 때문에 그들을 여러 나라로 내쫓아 버렸다. 그러나 이제 내가 그들을 이 모든 나라에서 모아다가 이곳으로 데려와서 안전하게 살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한결같은 마음과 삶을 주어 그들이 언제나 나를 경외하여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손들까지도 길이 복을 받게 하겠다. 그때에는 내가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고 내가 그들에게서 영영 떠나지 않고 그들을 잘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마음속에 나를 경외하는 마음을 넣어주어서 그들이 나에게서 떠나가지 않게 하겠다. 나는 그들을 잘되게 함으로 기뻐할 것이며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이 이 땅에 뿌리를 굳게 내리고 살게 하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백성에게 이토록 큰 모든 재앙이 미치게 하였으나 이제 내가 이에 못지않게 그들에게 약속한 모든 복을 베풀어 주겠다. 너희는 지금 이 땅을 두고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황무지이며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에 들어간 땅이라고 말하지만 바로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살 것이다. 앞으로는 베냐민 땅에서만 아니라 예루살렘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과 산간 지역의 성읍들과 평지의 성읍들과 남쪽의 성읍들에서도 사람들이 돈을 주고 밭을 사서 매매 계약서를 쓰고 봉인하고 증인들을 세울 것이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본문에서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던 시기는 주로 남유다가 망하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강력한 파멸과 경고의 말씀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계획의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수 더 멀리 보시면서 이스라엘의 재건까지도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37절을 보시면 똑똑히 들어라. 내가 분노와 노여움과 울화 때문에 그들을 여러 나라로 내쫓아 버렸다. 그러나 이제 내가 그들을 이 모든 나라에서 모아다가 이곳으로 데려와서 안전하게 살게 하겠다. 하나님은 포로 귀환에 대한 약속을 사실 여기 말고도 다른 여러 곳에서도 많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자세히 보면 귀환 후에 안전하게 거주하며 사는 것까지도 보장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엄히 징계하셨지만 완전히 버리신 건 아니셨습니다. 정한 때가 되면 다시 회복시킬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여느 부모와 마찬가지로 저도 아이들이 잘못하면 훈계를 합니다. 하지만 아이가 잘못을 뉘우치고 눈물을 흘리면서 잘못했다고 하면 왠지 불쌍하게 느껴지고 혼내는 것 이상으로 더 크게 사랑을 베풀고 또 맛있는 것도 사주면서 혹시나 그 마음 가운데 부모를 향한 원망이 생길까봐 기분 좋게 풀어줍니다. 이런 부모의 심정이 오늘 하나님의 심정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이제 고생할 만큼 했으니 이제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안전히 그리고 평화 가운데 거주하도록 이렇게 인도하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38절을 보시면 그러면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말은 출애굽 시절에 이스라엘과 맺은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새롭게 확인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예레미야에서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 이 구절은 앞에 30장, 31장, 32장에서도 계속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계속 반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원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여러 번 끊으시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숭배했을 때도 나는 가나안에 같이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으시죠. 그러나 부모와 자식이 어떻게 그 관계를 끊겠습니까? 옛날에는 어른들이 아이들이 말을 안 들으면 너 계속 이렇게 말 안 들으면 호적에서 파버린다, 이렇게 말을 한 부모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한 부모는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다시 한번 그 언약적인 관계를 계속 말씀해 주시면서 나와 너는 절대로 뗄 수 없는 관계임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을 넘어 새롭게 갱신시켜 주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을 경외함을 주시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마음이 변하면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억지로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렸고 다른 마음을 품고 우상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율법을 그렇게 잘 준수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마음으로는 율법의 정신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가 사실 따지고 보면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괜찮으면 아무리 어려운 것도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마음은 좀처럼 고치기 힘들고 변화시키기 힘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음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관계의 회복, 마음의 회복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시간이 끝난 후에 너무나도 좋은 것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매를 드셨지만 그 후에 다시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싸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그 전에 고통스러웠던 심판을 다 잊을 만큼 하나님은 더 큰 사랑을 해 주셨습니다. 41절에 보면 나는 그들을 잘되게 함으로 기뻐할 것이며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이 이 땅에 뿌리를 굳게 내리고 살게 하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백성에게 이토록 큰 모든 재앙이 미치게 하였으나 이제 내가 이에 못지않게 그들에게 약속한 모든 복을 베풀어 주겠다. 이제 조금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엄히 심판하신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징계를 통해서 정신 차리게 하고 다시 구원을 경험시켜주고 그리고 회복과 축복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반전을, 회복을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땅의 회복에 관한 말씀이 43절, 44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지금 이 땅을 두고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황무지이며 바빌로니아 군대 손에 들어간 땅이라고 말하지만 바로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살 것이다. 앞으로는 베냐민 땅에서만 아니라 예루살렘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과 산간 지역의 성읍들과 평지의 성읍들과 남쪽의 성읍들에서도 사람들이 돈을 주고 밭을 사서 매매 계약서를 쓰고 봉인하고 증인들을 세울 것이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여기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자기 고향인 아나돗에 있었던 조카의 땅을 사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드러납니다. 그동안 남유다의 멸망을 외친 선지자가 그 지역 땅을 사는 것은 명백한 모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구입한 그 땅의 문서를 잘 보관하고 있다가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날, 이제 그 땅에서 집도 짓고 밭도 일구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회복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은 나의 의지, 생각, 심지어는 순종과 무관하게 하나님이 전적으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복을 주십니다. 내가, 내가, 내가 무려 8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축복과 회복의 계획을 느낄 수가 있죠. 여러분, 다시 사는 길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삶의 크고 작은 여러 어려움과 힘듦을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인 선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더 깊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더 잘 믿고 경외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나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 도망쳐서 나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맨 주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며 그곳에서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그 열심이 우리의 삶을 덮어주실 것입니다. 확신하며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심판과 책망 뒤에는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과 계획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계획을 기대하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을 기대하며 아나돗 땅을 구입하였던 예레미야처럼 우리도 우리가 들어갈 천국의 마음을 품고 천국의 지경을 넓히며 그 천국에서 거할 그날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